아래는 약 사 분 분량의 글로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 꿈이 현실이 되다. 장민호의 결혼식 꿈, 수년간 기다려온 달콤한 행복의 실현. 가수 장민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오늘은 분명히 특별한 날입니다. 여러 방송과 인터뷰에서 수차례 언급했던 그의 결혼식에 대한 꿈이 마침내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무대가 끝난 후 외로운 방으로 돌아가던 아티스트의 모습은 이제 과거가 되었고, 지금의 장민호는 인생의 새로운 장, 결혼, 사랑, 그리고 평생의 동반자와 함께하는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팬들은 그가 진정한 반쪽을 만나는 날을 기다려왔습니다. 사생활을 조용히 지켜왔지만 가정을 이루고 싶은 따뜻한 눈빛과 진심 어린 고백 속에는 사랑받고 이런 가족의 품에서 안정을 찾고 싶은 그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은은한 조명과 잔잔한 음악 속에서 장민호는 드디어 신랑이 되어 수많은 가족, 친구, 그리고 팬들의 축복 속에 웨딩홀로 입장했습니다. 결혼식은 격식 있으면서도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초대 손님으로는 오랜 시간 함께해온 동료 아티스트들뿐만 아니라 그가 예술의 길을 걸어온 처음부터 함께한 소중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특별했던 것은 장민호의 얼굴에 번지는 행복한 미소였습니다. 팬들도 본 적 없는 그 밝은 웃음은 신부의 손을 잡고 걷는 그의 모습 속에 진심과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장민호에게 결혼의 꿈은 화려하거나 시끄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손을 잡아줄 사람이 있고 돌아갈 곳이 있고 기쁨과 슬픔을 함께할 따뜻한 마음이 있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오늘의 결혼식은 조용하지만 깊은 사랑 이야기의 아름다운 결말이자 새로운 인생 여정의 시작입니다. 무대 위의 아티스트였던 그는 이제 누군가의 남편이자 미래의 아버지가 됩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장민호가 하객들 앞에서 부모님께 감사를 전하고 자신과 인생을 함께하기로 한 배우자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간단하지만 진심이 담긴 말 속에는 그가 오랫동안 품어온 결혼에 대한 소망이 이제 현실이 되었음을 부드럽게 알려줍니다. 전국의 팬들 역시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따뜻한 댓글과 감동적인 손편지, 선물들이 넘쳐났고 해시태그 장민호 결혼식 꿈 현실이 되다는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며 그의 음악뿐 아니라 삶 전체에 대한 팬들의 깊은 애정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오랫동안 품어온 아름다운 꿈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외로움도 기다림도 끝났고 이제는 진정한 행복만이 남았습니다. 장민호는 이제 더 이상 트로트 왕자만이 아니라 사랑과 가정을 이룬 완전하고 평화로운 한 사람의 남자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